렛츠 덕몽어스 유튜브 구독.
야! 죽여버렸어. 이게 나야.
아유 동편들 그냥
김동아 병신. 아니 근데 김동아 미친 새끼.
임선비 용대쟁이야.
아니 도도새였다고.
박사장 자살했고.
아니 근데 아니 애교용 도도새가 존나 어이없네.
언제까지 하지? 나는 계속해도 돼. 난 계속해도 재밌어.
와, 도도새 상상도 못하고.
교차님 별풍선 9개.
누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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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군데? 누구야? 누구야? 얘도 아니고.
얘도 아니고 이러고 있다. 나 맞아 임마. 아우 그냥 확 씨. 아우 씨. 그냥.
왜?
저는 아무것도 몰라요. 저는 아무것도 몰라요.
와! 아 뭐야! 아 씨발!
저는 아무것도 몰라요.
미친 사람아 뱉어!
저는 아무것도 몰라요.
저 아니에요.
다누리 지속수 지속.
박사장 어디야 박사장?
이 말.
어떡해! 어떡해! 나한테 뿡대 들어왔어! 씨발 어떡해! 경쟁 죽어줘! 제발 세개 죽였잖아! 한 번만 대신 죽어줘 씨발! 임선비 미안해! 임선비 미안해! 씨발!
아 진짜 왜 나야? 아
한 번만 대신 죽어줘 씨발! 임선비 미안해! 임선비 미안해! 아! 씨발! 제발 꺼내줘! 제발! 머리카락 스위치도 같이 먹어! 어린이야! 스위치도 먹어줘!
터져라 갈! 아이고, 아이고 여기서 터졌네? 뭐야? 무슨 일이야? 저기 터졌는데?
어 뭐야? 터졌다.
네가 줬어?
나 안 줬는데? 야 여기 터져 있더라. 내가 아니야 알지? 야 그리고 누리야, 내가 방금 너가 했던 미션을 똑같이 따라했거든. 같이 했거든. 너가 하는 거 보고 난 너 시민으로 확실히 나 가져갈게. 난 너 믿을게.
어 맞지? 나 진짜 시민이야.
나 병사거든. 나 지금 이제 나 이제 킬 쿨.
어 진짜?
어. 나 5개 방금 다 해가지고 킬 쿨 이제 돈단 말이야.
오빠 나 그거야.
뭐?
나 누가 나 복수자야.
너 죽일게 그냥.
야, 이거 뭐고 유치하노?
죽일게 그냥. 왜냐면 너 아이 눌러가지고 이렇게 돌리는 이게 느낌이 왔어 방금. 복수자가 뭔가 찾으면서 이게 뭔가.
자기야 미안해. 아 정수희 나 찾고 있을 텐데.
저는 아무것도.
수혜랑 같이 먹어줘.
빨리 정수희도 먹어줘.
저는 아무것도 몰라요.
자기야 미안해. 자기야. 저 정수희 찾아줘.
저는 아무것도 몰라요.
빨리 아무 신병 받아줘.
저는 아무것도 몰라요.
자기야. 자기야 왔구나. 자기야 나 여기 있어. 자기야 나
와, 정수희도 먹었다.
자기야 왔구나.
야야야 이거 내가 죽였거든? 얘들아? 내가 죽였어. 내가 죽였어. 내가 죽였어. 내가 죽였어. 내가 왜 죽였냐면 맞잖아. 그 말이 안 되잖아 얘들아. 인정하지?
일단 신고해. 일단 신고해.
어?
일단 저는 살인사.
아니 뭐야 왜 이렇게 많이 죽었어?
아니 계속 그거.
아니 뭐야 5명이 죽었네?
펠리컨에 있어가지고 펠리컨에 오래 먹을 수도 있어. 이러면 너무 많이 죽어서
야, 내가 다누리를 일단 죽였어.
칼직이라서 죽였나요 그냥?
왜죠?
아니 그
다누리가 또 칼직 물어보네 애교용.
애교용 일단 도도새 행동인 것 같아. 계속 우리 이유 설명을 우리 한
뭔가 약간 근데 야 방금 우리 같이 있던 MK랑 시박이 형 그다음에 누칸
아 그러네. 이라까지 있었어.
나는 오른쪽에 혼자 있어. 왜냐면 나 이거 시체 너무 안 울려서 오른쪽 시체 있나 싶어서 가봤는데 없어가지고.
죽은 사람이 이렇게 많은데 혼자 살리는 사람은 잘라야 되는 거 아닌가?
야, 이렇게 야, 아니지 이거 같이.
전 탱탱님이 의심이 가는데.
아 너는 바본 게 이거 같이 세 명이서 다 죽이는
나 그럼 꿀탱탱 달게요.
아니야.
그걸 의심해야 돼.
달지 마.
야, 달지 마? 야, 꿀탱탱 다. 꿀탱탱 다. 꿀탱탱 다.
아니야.
꿀탱탱 달고 마지막 지적 신고를 하면 돼.
건너뛰기 해야 돼.
건디.
야, 쉴드가 말이 안 돼.
건너뛰기 해야 돼.
야, 달게.
아니, 건디 해야 돼 이거.
이거 진 거 같은데 이러면? 펠리컨도 무조건 있는데 왜?
제발.
다행이다.
아, 씨발.
마지막에 칸 나 뭐라고 말이 안 되는데.
야, 사장아.
조심해.
야, 사장아.
333 칸.
이거 펠리컨 때문에 이거 무조건 펠리컨인데. 와, 나 진짜 억울하게 죽을 뻔했어. 야, 진짜 너는 아니구나. 야, 이거 세 명에서 무조건 죽였던지 아니 펠리컨이 너무 많이 먹었어 이거. 봐봐.
야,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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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장난이에요.
아, 야, 너 동화 없었으면 나 죽이려고 했지.
야, 나 경산대 나 임무해야 돼가지고 지켜줘. 같이 들어가줘. 시박연. 하나, 둘, 셋. 아! 시박연 너 왜 안
야, 애교형.
아니 이건 얘기를 해봐야 돼.
저 이거 그냥 게임 조질 것 같아가지고 바로 달려가지고 광클했습니다.
이게 진짜 말이 안 되는 게 이게 세 명에서 같이 킬을 했다고 해도 시체가 있어야 되는데 난 그 시체 찾으려고 오른쪽으로 왔는데 오른쪽에 시체가 없었어. 그 왼쪽에 있는 사람들이 무조건 시체를
야, 그러면 펠리컨이네.
그렇지. 야, 박사장 말해봐. 박사장 말해봐.
무조건 펠리컨이 다 먹었지.
지석진 소리 왜 GTT shield를 쳤는지를 나 잘 모르겠어.
아니 이 지금 같이 다닌 사람들이 나를 몰고 있는 게 진짜 말이 안 된다 이거 지금. 왜냐면 몰 거에서 빨리 몰았어야 되는데 갑자기 시간 없을 때 야 진짜 알아 이러면서 나를 죽이려고 다급하게 하는 게 그거 진짜 말이 안 돼.
그러니까.
야 박상사 너 말해봐.
아 근데 꿀탱탱 달고 가는 게 맞아.
아니 근데 꿀탱탱이야. 왜냐면 아니 얘들아 꿀탱탱이야. 왜냐면 혼자 다니는 게 펠리컨이야. 꿀탱탱 펠리컨이야.
아니 혼자 다닌다고
혼자 다니잖아.
가는 게 제일
꿀탱탱이야.
병사야 병사.
아니 들어보니까
아니 꿀탱탱 최소 오리야. 최소 오리고.
야 내가 병사야.
최소 오리고 아니면 꿀탱 그 펠리컨이야.
야 잡았다. 내가 조카한테 얘기할게. 칸 김민구도 빨간색 이름 씨발년들 그냥 조카 씨발년들아.
뭐 빨간
너왜 얘네들도 빨간색이야 조카 이 씨발년들아. 나를 왜 죽여 씨발. 너네도 죽어 씨발.
오리야?
이 새끼 또라이 새끼들 아니야. 야 왜 날 모르는 거야? 씨발 자폭임. 씨발 이거 뭐야 흉내장이야 뭐야. 안 죽었는데 이걸 왜 날 죽이는 거야. 충분히 다 같이 이길 수 있는데.
아니, 잠깐만.
꼬리자를 이유가 없는데 살았는데 왜?
야 이건 칸이야.
칸.
야, 칸이야 칸. 내가 병사를 했잖아.
아니 잠깐만.
사장아.
형 와봐. 형이랑 나랑 세상 구해야 돼.
나는 너 확실하고 믿어. 너 누구라고 생각해?
칸 아닌 김민규?
야 그래도 보이면 썰어야 돼. 너 이거. 사장아. 야 민규 썰어 민규 썰어.
내가 썰게.
어?
내가 볼 때는
아니 씨발.
맛있다. 맛있다.
이거 형 내가 진솔이 형 썬 다음에 둘 다 죽으면은 그냥 그거 하는 건 되는 거 아니야?
뭐야? 누가 죽였어?
칸 아니야? 왜?
칸인 거 같은데? 칸 썰면 돼. 칸 썰면 되긴 해.
칸 썰고 아니면 진솔이 형이잖아. 칸 찾아. 야, 칸 찾아봐.
야 그럼 칸 죽었다 이거. 야 펠리컨이다. 잠깐만. 야 사장아 내려. 야 죽여 죽여 박시현 죽여.
아 씨발. 아!
야 신고.
시연 언니가 펠리컨이다.
아니 야 진솔아.
됐는데?
안 줬댔어. 이거 칸 민교가 오리였는데 시박연이 다 먹은 거야. 민교는 사장이가 썰었고 보안관이라.
저는 않아요. 잘 먹었다.
오리였어.
<laughs> 맛있게 먹었다. 맛있게 먹었어.
야 잘한다.
아니 김진솔!
아니 김동아 건띠 안 했어?
나 건띠 안 하고 그냥 찍고 진솔이 형도 달고 우리가 다 죽이려고 했었어. 고맙네.
이게 김동아의 영웅병이 모두를 망쳤네요. 김동아의 영웅병이 모두를 죽였다.
아니 칸이랑 민규는 건띠했어?
아니 뭐야?
건띠하면 무조건
난 건띠했어.
형 난 찍었어 미안해. 고맙네.
그래 아니 이거 펠리컨
막판 가자 막판. 가자 막판.
봐봐 칸이 찍었잖아. 난 이거 알았어. 아니 이거 건띠만 하면 무조건 이기는 거였다고.
아니 이거 건띠만 하면 무조건 이기는 거였다고.
야 탱탱아.
응?
또 깜부 맺어주면 안 돼?
너 뭔데?
너 뭐야?
나?
너 뭐야?
지금 너만 보는 중.
어? 야, 나 그럼 야 일로 와봐. 나 자경단 이거 한 번만 죽일 수 있어?
그거는 한 번만 죽일 수 있어.
너 왜 근데 너 뭐야? 너 왜 한 번씩?
나 너만 보는 중이라니까? 나 너가 어디 있어도 알 수 있어. 너 위에 가서 오른쪽 왼쪽 아무데나 가봐. 나 맞춰볼게. 다시 돌아와.
알았어, 나 갔다 와볼게.
자, 반가워.
아이야.
고토 위에서 나왔네. 이 씨발 새끼 불 껐지.
나 아니라고. 그럼 여기서 우리 지키든가 같이.
아니야? 오케이 오케이. 야, 형.
같이 지켜. 그리고 어차피 미션 있는데 왜 죽이냐고.
이쪽으로 숨어서
야 여기서 우리.
야! 야! 233 2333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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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333이다. 2333 2333 2333 2333 2333. 고토.
뭐야?
야, 233. 야, 지석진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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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333. 야, 이거 뭐야? 예? 지석진솔이 땡지를 썰었고 시바견이 보안관인데 고토를 죽였어요.
나 아니야, 나 아니야, 나 변장술사. 그 사람 변장술사야. 나 아니야. 나 아니야.
근데 1화333 일단 달아주세요.
아니요, 잠깐만요. 그만해주세요. 그러니까 저는 거기에서 누가 사보타지 미션하고 있을 것 같아요.
그만해주세요.
싫어요. 더 할 거예요. 더 할 거예요.
농카님 불쾌하대요. 그만해주세요 제발. 얼굴이 불쾌하대요 동아님. 그만해주세요. 그만.
뭐 하는지. 1화333이다. 1화333이다.
아 맛있다.
와 믿을 수가 없다. 믿을 수가 없어. 심지어 우리였어? 야 여자를 믿을 수가 없다 정말.
야, 우와, 이야, 야 근데 진짜였네. 야 이거 봐, 이거 봐. 야 잡았잖아. 이거 봐. 내 말이 맞다니까.
너 무슨 신기 있는 거야?
아니 신기가 아니고 거기에 야 나랑 변신했어. 지석진솔이 나랑 변신. 야 이 새끼 뭐야? 지석진솔이 나랑 변신했어. 야 지석진솔이 나랑 변신했어 이 개새끼들아. 야
야, 이 개새끼야! 오지 마, 이 개새끼야, 이 개새끼야!
어떡해. 야 신고해 신고.
야 왜 나한테만 이런 일이.
칸으로 변신해가지고 죽였는데 잠깐만 누굴 죽였지? 아 잠깐만. 아 칸이 설명해 줄 거야. 누굴 죽였어?
야 이거 내가 딱 봤는데 임선비가 칸으로 변신해가지고.
아 진솔이가 죽였다.
김진솔임.
아니야.
김진솔이 너 강강기 있어 진솔아. 임선비 변신할 줄 몰라 바보야.
아니, 얘들아.
아니 그런 식으로 나를 하지 말고 내가 흉내쟁인데 나를 같은 팀인 줄 알고 저기서 죽이려고 했나 봐.
난 2분의 1 확률에 건 거야.
이거 진솔이 형이고 이게 무슨 일이 있었냐면 제가 1화333님을 왜 몰았냐면 도도새라서 투표 받으려고 했는데 오리였어요 진짜로. 아니 이게 난 어차피 우승을 못해. 나 확신했어. 근데 진솔이 형이 나로 변신했어. 아 이 씨발 족같다.
아니 변신하려고 한 게 아닌데 왜 변신이 됐지 이거?
나 확신했어.
그래 진솔아, 임선비 변신할 줄 모른다고.
아니 나도 할 줄 아는데 내가 같은 팀인 줄 알고. 아니 변신할 줄 안다고 병신아.
한 명 누구냐?
나 시민의 편이야 나.
너 중립이잖아.
확신했잖아.
가는 길 편하게 해줄까?
나 죽여줘.
내가 해줄게. 너 뭐야?
내가 해줬어 수희야.
너 뭔데?
나 칼직이야. 나 칼직.
진짜? 나도 칼직인데?
야 뭐하냐?
어?
야 뭐하냐 살인자들?
얘 아니야 이 새끼 도도새라 해서 내가 편하게 보내준 거임.
야 아까 땡지가 칼직이라 한 건 뭔데 그러면?
땡지랑 칼싸움 해 그럼 다누리랑.
그게 뭔 말이야? 내가 모르겠다. 윙?
에라 모르겠다. 칼직한테 칼직이라 그런다.
와, 근데 이라님 진짜 역겹네요. 그렇게 호소하더니 이라님 오리였다고 역겹습니다.
와, 이라님 저 천하의 개 쌍놈 새끼로 만들고.
그만해주세요, 그만해주세요.
그런 표현 인방하면서 거의 처음 들어봐요. 그만해주세요.
저 순간 제가 범죄자가 된 줄 알았어요.
그만해주세요. 예.
가나요 찐찐마?
아니 일단
저 억울해서 이렇게 못 끝내요.
제가 아까 전에 찐텐 불어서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이 너무
아닙니다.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 그럴 수 있죠, 그럴 수 있죠.
그럴 수 있어요.
아니 제가 덕몽어스를 하다가 진짜 찐텐이 처음 나봤는데 100% 이긴 게임인데 너무
제 잘못입니다.
아, 나 덕몽어스 찐텐 처음 나오네 근데 씨발.
언제 찐텐 냈지? 이란 샹! 이게 찐텐 나온다. 오리가 안 걸려서 찐텐이 나와. 오리가 안 걸려서.
박연아.
언제 찐텐 냈는데?
너가 죽이고 싶은 사람 말해. 내가 죽여줄게.
진짜?
오리는 아닌데 근데 내가 죽을 수도 있어. <laughs> 내가 죽을 수도 있는데.
나는 이거야. 일로 와봐.
너 뭔데?
난
오케이.
아, 근데 이라님 진짜 존나 웃겨. 아, 동아, 아, 나 이라님 생각할수록 나 존나 웃겨. 나 지금 너무 범죄자인 줄 알았어.
아니, 형, 저 저 진짜 아닌 줄 알고 저 순간 진짜 마음 많이 미안했는데 이게 오리였네 심지어. 아유, 이게 오리였네 심지어. 아유.
그만해주세요.
어라?
병사인 줄 알고. 야, 땡지야.
야.
너 복수를 했어.
야, 너 뭐야? 너 뭐야?
너 너 뭐야?
너 뭔데? 너 뭔데?
나 탐정이야.
나 복수자. 나 그래서 너 죽이면 내가 옆에서 바로 죽여줄 수 있어.
알았어. 우리 같이 다니자.
알았어.
아, 웃기네.
아유,
그만해주세요.
아니 좀비.
직업 뭐야? 직업.
좀비. 꺼져 이씨. 꺼져 이씨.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어딨어?
이거 끌고 와봐.
끌고 와봐? 끌고 와봐?
끌고 와봐. 이런 식으로다가. 이런 식으로다가. <laughs> 끌고 와봐. 끌고 와봐.
어?
뭐야?
아니 이거 뭐야?
자, 여러분들 여기 시체 발견했는데 땡지 앞에 시체 세고 있었습니다.
시체 내부였고요. 장사가 임선비를 썰고 내가 복수자가 돼가지고 아니면 수위를.
시바견 직업 엔지니어고 땡지는 복수자래요.
김동완 직업 범죄자. 김동완 직업 범죄자.
혹시
범죄자 인정이요. 넌 관상이 범죄자야.
그러면 범죄자 찍고 가야 되나요?
범죄자 인정.
근데 이 정도면 우리가 죽었다고 생각하고 건너뛰죠.
네.
암살자 없나 본데?
오래 하면 죽었어요 이거.
제발 마지막. 오케이, 지금부터다.
이게 무슨 짓이야?
지금부터가 중요한 시간이야. 너네 뭐야? 어? 씨발 뭐야? 와! 12334 이 영악한 년! 야, 이 영악한 년아! 너 다 잃을 거야.
저 아니에요.
다 잃을 거야. 뭘 너 아니야? 뭘 너 아니야? 다 잃을 거야.
나한테 줬다니까.
너 다 잃을 거라고. 아니 얘들아! 12333이 폭탄광이야! 12333이 폭탄광이야!
아니 아니라니까요.
아니네 김민교. 아니네 김민교.
짜증나.
어! 야야 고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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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봐 고토 이거 뭐야? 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이게 1화333이 폭탄강이야 하고 민교가 소리 지르고 다니다가 꿀탱탱이랑 같이 죽어 있었어.
님들아 이거 그거예요. 꿀탱탱이 보안관이고 땡지가 폭탄광인 거야. 그래서 1화333 땡지 둘이 있었는데 둘이 폭탄에 주고받다가.
민규야, 땡지는 복수자야.
어? 야 그럼 씨야 뭐야?
이거 좀 어려운데?
볼몸이 민교랑 같이
아니,
뭔가 뭔가 지금 그래.
썼어.
지금 뭔가 누구도 못 믿겠어 지금.
아 누구지?
야 MK, 너는 진짜 내가 믿어.
아닙니다.
너의 추리는 만들어내진 추리가 아니야. 방금은 이건 실상황을 그 완벽하게. 어? 야 씨발! 야 MK야!
나 진짜 아니야. 나
MK야 MK.
나 아니야 나 아니야 나 아니야.
너잖아.
나야.
씨발.
고토지 개새끼야 고토야 고토.
일로 와 이 새끼야 너 어디가? 인코스.
하고. 야 고토 고토 이 개새끼야.
나 아니야.
와 고토야 야 고토야 고토야.
나 아니라고.
고토 폭발각이야 폭토.
확실해?
나 아니라고. 나 폭탄 아니라고.
진짜로.
내가 10교 믿고 일화 썰었는데 10교 말을 믿는 게 아니었어 씨발.
아니 근데 누가 봐도 아니 의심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어 진짜로.
아니 10교 믿고 썰었는데.
아니 씨발 몰상식?
들어가야 될 거 아니에요.
민규님 추리 그만해주세요 제발.
와 존나 재밌었다 오늘. 재밌었습니다.
아 인정 인정.
와 오랜만에 진짜 이렇게 길게 했다.
원래는 한 두세 시간 하고 끝나는데 오늘 진짜 존나 많이 했어.
4시간 넘게 했어.
얘들아 나중에 상호도 껴달래. 자기도 하고 싶대.
아 그러자 그러자. 아 재밌었다.
그만하세요 가지고.
그만하세요. 나는 살다 살다 몰상식 하시네라고 처음 들어봤어.
그만해주세요.
야매때 333이래 사람들이.
야매때 333.
존나 웃겨.
에이
꿀탱탱 씨, 꿀탱탱 씨.
뭐요?
저 좀 잘하게 편집해서 올려주세요. 저 잘하는 게 좀.
잘하신 적이 없으세요.
잘하신 적이 없어요. 아니 그냥 당신이 묻어줄게요 그냥.
요그.